이런 꽃 같은 라디오는 처음이지. 첫사랑 같은 설렘 추름 꽃향기 가득히 내게 담아줄게. 매일 너와 함께할게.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KBS 쿨 FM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2부입니다. 주인공 안미래를 통해 일어나는 일상의 재밌는 이야기를 꽁트로 만나는 시간이죠. 일일 드라마처럼 즐겨주세요. 달콤한 미래씨 제22화. 미래씨 소개팅 파이팅! 할 수 있다! 오늘은 드디어 미래씨가 소개팅하는 날. 제발 이사님이 말한 대로 괜찮은 남자가 나오길 바라본다. 안미래 씨냐는. 아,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아, 생각보다는 젊어 보인다는. 나이가 많아서 걱정했다는. 네? 네. 지금 나는 배가 너무 고프다는. 아, 그럼 음식부터 시킬까요? 여기요. 많이 배고프셨나 봐요. 아, 점심 식단이 별로였다는. 아, 근데 그 인형은 뭐예요? 아, 이거 내 분신이라는. 네? 이름은 엘라, 나이는 12살. 나랑 지금 12년째 함께하고 있는 친구라는. 인사하라는. 안녕하세요, 엘라예요. 엘라야. 안녕. <laughs> 안녕, 안녕. 그럼 잠깐 얘기 나누고 있으라는. 난 밥부터 먹겠다는. 아, 저도요. 배가 고파서 밥 먹을게요. 그럼 우리 엘라 외로우니까 옆에 앉혀놓겠다는. 아, 저기 그나저나 하시는 일이. 저기 저 하시는 일이. 아, 밥 먹을 땐 건들지 말아달라는. 그런 예의도 없냐는. 우리 미래 씨에게 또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건지. 이사님이 귀엽다는 게 이런 귀여움이었구나. 이사님, 나쁘다는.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어머머머 멋있어 반했어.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참 멋있어. 까칠까칠하지만 한 번만 보고파 알고파 함께 춤추고파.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실 때까지 소리 질러. 비밀이 참 잘했어요. 100점 만점 주고파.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녹녹녹 녹아든다 녹녹녹 녹아든다. 떨려온다 따따라 따라하하. 시크해서 싫지만 그치만 좀 같은 여자끼리 봐도 매력있어. 빛나지만 한 시간 두 시간 추고파 놀고파 뼈를 묶고 싶어. 랄랄랄라 흔들흔들 손 흔들고 네 목소리 다실 때까지 소리 질러. 비밀이 아직 부족해 좀만 더 힘을 내봐. 춤추는 작은 까탈레나 나도 모르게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홀려들어가 홀려들어가. 스쳐가는 소리 따뜻해. 알고 보면 착할라나 까칠한 나의 까탈레나 모두 다 같이 빠져들어가. 도도한 꽃들 까탈레나 주디베리 홀려들어가. 녹녹녹 녹아든다 녹녹녹 녹아든다.
달콤한 미래씨에 이어서 들으신 곡은 오렌지 캐러멜의 까탈레나였습니다. 아, 정말 어떻게 또 이런 남자가 나왔을까요? 정말 믿을 수 없다는. <laughs> 미래씨는 도대체 언제 미래가 밝을까요? 참, 우리 미래씨 괜찮을까? 참, 충격 어떡하죠? 소개팅을 하면 이렇게 정말 너무 당황스러운 그런 사람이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이사님이 소개시켜주는 분이라서 좀 믿고 나갔을 텐데 그만큼 더 충격이 있었겠네요. 그쵸? 저는 소개팅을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주변에서 얘기를 들어보면 정말 특이한 분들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또 말을 하게 되네요. 자연스럽게 운명적으로 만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 붙이는 말은 그래도 소개팅이어도 그것 자체가 운명일 수 있다는 거. 네. <laughs> 기승전 운명이네요. 아, 여러분의 재밌는 일상 이야기도 남겨주세요. 재밌게 각색해서 들려드리겠다는. <laughs> 인터넷 검색창에 김예원의 볼륨을 높여요 검색하고요. 홈페이지에 달콤한 미래씨 게시판에 남겨주시면 됩니다.